조심해, 여기 하나 죽었다니까.
제가 오랜만에 또 바이크를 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고 있냐면 약속이 있어서 안성으로 가고 있거든요. 와, 근데 지금 약속 시간이 점심 열두 시에 만나기로 했었는데 차가 계속 점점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도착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어, 오늘은 누구를 만나냐면요, 라이더 갱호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어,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가지고 시즌 오프 하기 전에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시간을 냈고요. 아, 나 얘 등보호대 안 하고 나왔다. 오늘은 뭘 까먹은 게 없나 싶었는데 또 하나 있었네요. 여긴가?
들리니?
어, 들려. 아, 대박. 같은 채널이라고?
칠 분 쓴단 말이야?
어,
좋아.
가자.
야, 날씨 진짜 좋은 것 같아.
맞아. 나오기 잘했다.
아, 맞다. 이거 그 영상 쓸 때 나 번호판 나와도 전혀 상관없어.
어.
이제 내일 가니까.
아, 맞네, 맞네. 아, 알았어.
오늘, 오늘 폐지야.
아. <laughs> 아니, 처음 보는 날, 처음 보는 날 이제 이별이라니.
아, 만나자마자 이별이네.
그니까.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세아님과 함께 갈 목적지는 일단 만났으면 밥을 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배고파요.
아, 배고프죠?
어,
제가 한 여기 두 번 가봤는데 갈 때마다 아주 아주 마음에 들거든요. 거기가 view가 아주 기가 막혀.
어.
어우, 좋아. 이 맛 아닙니까? <laughs>
<laughs> 진짜.
오늘 그러면 주차장을 쭉 갈 거야?
아직까지는 바꾸고 싶은 게 없어. 거의 다 와가나?
일 점 구 킬로미터인데 얌전하게 가자.
그래. 얼마 안 남았네.
될 것 같아. 주차장 같은 데 주차를 하고 이제 배를 탈 거야.
어.
여기, 여기로. 저기.
어, 우와.
멋있지?
어.
주차장이 이렇게 보도블록처럼 돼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조심해 더 볼까? 도착했습니다.
아, 됐다.
됐어요? 도착! 아, 우리 썸네일 하나 찍긴 해야 되는데.
맞아.
썸네일 어디 찍지? 빛이 여기서 드니까 배경이 여기 나올까? 배 타러 갑니다. 자, 이곳은 밥을 먹으러 가려면
여러분, 지금부터 화면을 보시면 잠시 이런 게 보일 텐데요. 보호 필름이 조금 들려 있더라고요.
어머, 이거 이렇게 됐네.
조금 있다가 알아차릴 예정이니까 제가 잠시 반으로 갈라져 있어도 놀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분증?
여기서 나오면 안 되겠다. 여기서 옛날에 사람이 한 명 빠져 죽었다 그랬어, 아저씨.
그런 무서운 얘기를 지금 해준다고? <laughs> 언제 오실까? 이제 오시는 건가? 저거야, 설마?
어, 저거야.
앞에 저거야?
밥 안 먹죠? 아니, 일단 안 주셔도 돼요. 난 모르겠다.
떨어져 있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사장님, 여기 삼겹살 세 개요. 네?
어디서 뼈다귀 가져와가지고 지금 저 열심히 먹고 있어.
여기 뭐 뼈 천지겠지, 그 집에. 네. 그때 봤을 때, 아우, 애기다.
어, 왜 울어?
왜, 왜, 뭐 줘?
가지 마. 어디가? 야옹아! 사람 보는 사람마다 야옹야옹거리네. 저기 있는 거 산책로야?
밥 먹고 사, 뭐야, 소화나 시킬까? 솔직히 소리가.
어.
안녕하세요.
자, 소리 봐.
장난 아니지. 저기 긁어줬잖아. 저리 봐봐, 카메라.
칠성.
난 요즘에
광고.
어디 예정이래?
아직 예정 없는데? 언제 해도 상관없거든? 근데. 아, 근데 갈 때 더울 것 같아.
뭐 또 달리면 괜찮지 않을까?
아, 그런가? 그런 거 같아.
세아 놀리는 맛이 아주 그냥 달달합니다.
그만 놀려. 안 돼.
오픈 메시. 들어왔나요?
넵.
나도 로드를 잘 못 봐.
로드 사고뭉치끼리 가네.
아, 고마워. 덕분에 좋은 데도 오고 맛있는 것도 먹고 거기 조경을 조금 더 구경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했어. 다음에는 좀 빨리 만나야겠다.
됐다.
아, 안 가기 잘했다.
쌍화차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싫어. 쌍화차 좋아해?
나 완전 좋아하지.
아, 진짜? 아, 몰랐어. <laughs>
My favorite drink야.
어, 세상에.
왜 쌍화차 안 좋아해?
나 초딩 입맛이라 단 거 아니면 안 먹어.
빵이네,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금방이다. 와,
우리 아까 일로 안 왔나?
여기 아니었어. 나 이거 좋아. 가을 때 되면은 논밭이 이렇게 황금빛이 되잖아. 이거 보고 있는 게 너무 좋아.
뭘 아는 친구구만.
아니, 나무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나 있지?
진짜 영화, 영화 같아, 완전.
음, 아, 오늘 라이, 라이딩 나오기 잘했다. 날씨 너무 좋네.
뭐 하려고 그래?
나 그냥 집에 있을라 했는데.
뭐해?
아니야, 힘들어가지고. <laughs>
바로 가야죠. 와, 뭐야?
여기 맞아?
우와! 호텔이야?
우와, 이쁘다.
와, 건물에서 일단 압도적인데? 어차피 촬영을 하면서 들어갈 거지?
아니, 나 들어가서 찍어.
들어가서?
응. 빵이 백설공주야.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어, 안 먹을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도 되나요? 일반 아메리카노랑 디카페인 하나 주시면. 와, 카페 진짜 이쁘다. 다섯 시 도착한다.
시간 여유가 몇 시?
다섯 시 오 분에 도착이네.
내가 가다가 조금 빨리 가야 돼.
어.
다 됐어?
아, 준비됐어?
어, 된 거 같아. 됐어.
좋아, 가자.
이번에 먼저 갈려?
그래. 나 여기서 곧 우회전.
가야지.
어, 나 이거 그건가 보다. 자동차 전용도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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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어, 갑자기 고속도로를 타래. 큰일 날 뻔했네.
또 영상 올라가나요?
와, 미쳤다.
왜, 왜, 왜?
두 시간 걸린다고?
어?
이륜차로 하니까 두 시간 걸려. 지금 길 막히나 봐.
아, 아, 나가야 되네.
어, 와, 나 고속도로 탈 뻔했어.
나갈 수 있어? 어, 너무 즐거웠다.
어, 어, 조심히 가고.
네.
여기서 이제 간다. 조심히 가.
조심해서 가. 잘 가.
안녕.
어, 좀 흔들었네. 나도 흔들 거야. 잘 가.
<laughs> 아.
조심히 가. 아.